자, 여기 어디일까요? 어, 제가 말로만 듣던 경주 최부잣집의 요석궁으로 왔어요. 와, 정말 웅장하고 고풍스럽고 담벼락 좀 보시겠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하늘은 넓고. 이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 저녁 다섯 시 오십 분 현재 시간입니다. 이렇게 경주 한국 신라의 삼국의 마지막 나라 신라 왔고요. 저기는 요석궁 경주 최부잣집에 왔어요. 여러분들 와보시죠. 저 신백수가 오늘 초대를 받아서 왔어요. 자, 요석궁 전형적인 석가래들도 있고요. 자, 이곳은 아, 천구백칠십구 예약된데 어우, 너무 오래됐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주 최부잣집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아, 최부잣집을 중심으로 순리밖에 굶어 죽는 이가 없도록 하여라 하는 곳이면서 이곳입니다. 어마어마한 곳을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큰 대문을 지나서 헉, 야, 이렇게 볼 수 있죠. 보시는 유튜브는 와, 이런 곳입니다. 요석궁 담장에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이런 곳이 매미가 이제 여름 끝 마무리에 매미 소리가 소나무, 야, 몇백 년 돼 보이는 소나무가 있고요. 축장함도 있고 고풍스러운 실내 작은 연못도 있네요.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소나무 어마무시하죠. 이곳에 앉아서 술 한잔 한 쌍을 먹으면 우와, 오, 저게 대들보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곳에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에 요석궁이라는 곳이에요. 잘 보세요. 저 돌담벽으로 해서 이곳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웅장한 몇백 년. 돈으로 따지면 얼마일 것 같고 수억, 수억이 넘을 것 같아요. 이곳은 요석궁이에요. 여기서 제가 오늘 저녁을 먹을 거예요. 신백수가. 와, 이렇게 손님 상에 들어가시는 모습도 보시죠. 이렇게 손님들이 여기서 지금 식사를 하고 계시네요. 와, 이곳이에요. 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와, 문도 있고 됐습니다. 담벼락인데 여기는 경주 최부잣집의 요석궁으로 예약제만 된다. 화장실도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와, 경주 최부잣집 너무 유명한 곳 아닙니다. 아, 널리 세상을 이렇게 하지만 홍익인간이 <laughs> 널 많은 사람들에게 예, 도움을 주셨던 곳이. 와, 큰 항아리 보셨죠? 이렇게 저 멀리서도 보이시고 식사 시간 배달하고 있네요. 와주신 분들 계시네요. 이런 곳이 어마무시하죠? 경주 최부잣집의 요석궁이라는 집이 안채에서 보고 있습니다. 와, 항아리 뒷담벼락인데 장류들이 다 모였을 것 같아요. 음, 와우, 좋다. 야, 여기서 식사하면 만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신백수가 여기 왔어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 저녁이에요. 와, 이곳에 제가 에스엔에스 홍보 어, 확인을 받고서 올리게 된 거거든요. 자, 아, 좋다. 너무 좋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여기서 식사 중일 것 같아요. 그렇죠? 전통 우리 한국의 민속 문양도 있고, 음. 아, 있고요. 사자상, 사자상. 어, 해태인가? 해태인가? 특별하게 이렇게 이런 모습이 여기가 경주 최부잣집의 요석궁이라는 곳입니다. 자, 입장을 들어가시죠. 아, 출토되어 있는 경주의 유물, 한국의 유물 보실 수 있네요. 와, 이거 계단 건너가면 자, 이렇게요. 경주 최부잣집의 요석궁을 지금 보이고 계십니다. 식사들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이곳에서 제가 지금 저녁을 먹게 될 겁니다. 여기 왔어. 어, 이상으로 경주 최부잣집 요석궁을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